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유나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시바이누에 대해 말씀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할 건데요. 시바이누 홀더님이시라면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는, 여기 고점에 물려 계신다면 반드시 탈출을 넘어 수익까지 챙기실 수 있는 역대급 호재 내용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리고 영상 중후반부에는 우리 시바이누 홀더님들을 위해 작게나마 대박 선물까지 준비해 놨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이 시바이누 전일 7%대 상승 나와줬다가 금일 보합권에서 마이너스 1%대 하락하는 움직임 보여주며 더 이상 추가 하락 없이 지금 가격대 잘 지지받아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 배경에는 우크라이나가 미국이 제시한 러시아와의 30일 휴전 방안에 동의했다라는 소식과 함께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의 철강재와 알루미늄에 대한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방침을 몇 시간 만에 철회를 하며 무역 긴장 완화감으로 전반적으로 위축돼 있었던 투자 심리를 안정화시켰는데요. 지정학적 불안정성이 일시적으로 해소가 되며 이 비트코인 또한 전날과 비교했을 때 하루 만에 무려 7,000달러 이상 급등하는 긍정적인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시바이누는 그리 만족할 만한 상승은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시바이누 홀더님들 가격은 매일같이 하락하고 좋은 소식도 없고 매일 암울하다고 생각하셨을 텐데, 그러면서 최근에는 많은 고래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시바이누를 매도하고 나갔다라는 기사들이 많았는데요. 그래서 우리 시바이누 홀더님들 굉장히 불안감이 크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반드시 우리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건 이렇게 기사나 매스컴에 나오는 일반 고래들 말고 특정 고래가 최근에 이 시바이누를 매수했다라는 소식을 제가 독점으로 입수해 왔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일단 결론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우리 시바이누 홀더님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이 제가 해당 내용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가 자료들을 보시면 해당 특정 고래는 전일 기준으로 이더리움을 50배 레버리지로 매수를 하였고 불과 50분 만에 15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실제 그의 지갑을 보시면 이더리움 롱 포지션으로 50배 레버리지로 215만 달러를 벌었고, 저 같은 경우에 이런 비정상적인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 집요하게 해당 고래 지갑을 추적해서 확인하는 습관이 있는데요. 알고 보니까 이 특정 고래 일전 트럼프 행정명령 이전에 같은 50배 레버리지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롱 포지션을 취해 무려 680만 달러, 한화로 100억 원 상당의 이득을 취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 떠도는 소문은 트럼프 대통령의 내부자 중 하나가 먼저 이슈를 알고 움직인다라는 이야기가 무성한데요. 이 고래가 도대체 왜 최근 일반 고래들이 던지는 이 시바이누의 물량을 뭐 때문에 받았을까요? 바로 제가 입수한 이 시바이누의 이 미공개 lockup 해제 일정 때문인데요. 자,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있으면 이 일정 전에 무조건 가격을 최소 한 번은 펌핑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말은 즉슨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최소 한 번은 찾아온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는 이때를 반드시 공략하면 된다라는 건데, 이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 무조건 상승시켰다가 이 lockup 해제가 된과 동시에 밑으로 쭉 하락하는 이러한 패턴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물량 던지면서 도대체 이 lockup 해제가 뭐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간략히 설명이 좀 드리면요. 초기 투자자들이 매도를 못하도록 잠가두는 걸 lockup이라고 하고요. 이 기간이 해제가 되는 날을 lockup 해제 또는 토큰 언락이라고 하는데, 현재 구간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최대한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무조건 끌어올릴 겁니다. 초급등을 시킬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보통 lockup 해제를 한다라고 하면 마냥 악재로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호재인 경우도 있습니다. lockup 해제를 하게 되면 유통량의 증가로 시장 참여가 활발해질 수 있고 그 결과 거래량이 증가하며 장기적으로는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악재인 측면에서 바라보면 가격 하락 유동성이 크게 증가하면서 투자자들이 급하게 팔려는 경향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보통 이 lockup 해제 같은 경우에는 심리적 요소가 크게 작용을 하는데요. 여태 앞선 사례들을 살펴본다면 이 후자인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았다라는 거죠. 여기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핵심만 정리를 해드리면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있으면 세력과 재단이 일정 가격까지는 끌어올려야 됩니다. 자, 이 말은 즉슨 본인들의 목표가까지, 그러니까 계획했던 일정 가격까지 끌어올리고 그 이후에 lockup 해제가 풀리면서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달며 쭉 하락하게 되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일 물릴 확률이 높은 구간인데요. 예를 들어 많이들 알고 계시는 UX링크 해당 표를 보시면요. 1월 말을 기준으로 일전에 풀렸었던 물량의 2배나 되는 lockup 해제 물량이 시장에 유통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그래서 1월 말 되기 전에 차트 한번 보시면 5,600원까지 강한 상승과 동시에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하자마자 쭉 하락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미리 대비하지 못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결국 이렇게 고점에 물려서 피눈물 흘리는 사태가 굉장히 빈번하다라는 겁니다. 결국 그런 최악의 사태를 방지하려면 고점에서 보유 수량 매도하고 다시 저점을 잡아가야 된다라는 건데, 자, 이 말인 즉슨 우리도 세력들의 패턴과 함께 똑같이 움직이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lockup 해제 풀리기 전에 세력들의 목표가의 매도를 같이 하고 다시 저점에서 잡아가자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영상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그런 말 누가 못하냐, 그걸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맞습니다. 당연히 lockup 해제에 관련해서 재단과 세력들의 일정들 미리 오픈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개인들이 절대로 하나하나 체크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나마 현재 알려져 있는 lockup 해제 일정을 체크하실 수 있는 사이트를 보신다고 해도 확실한 일정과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지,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런 알짜배기 정보는 사실상 나와있지도 않은 내용일 뿐더러 개인이 찾아낸다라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바닥에서 9년 가까이 활동해 오며 얻은 노하우와 함께 꾸준한 관계자와의 미팅을 통해 이 시바이누의 미공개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를 발빠르게 입수해 왔습니다. 제가 당연히 이 내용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지만 제가 이걸 유튜브상 불특정 다수에게 모두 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전달 받아보시자마자 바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제가 이 내용 우리 홀더님들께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싶은데요. 여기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3-3026 여기로 시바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답장으로 이 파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시바이누 고점에 물려 계셔서 혼자서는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저한테 시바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서 이 평단가도 함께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타점 체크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분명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선 뭐 거짓말이다, 허풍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그런 분들은 그냥 제 영상 안 봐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문자 보내는데 단 5초도 안 걸립니다. 이 5초 투자하셔서 내 계좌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시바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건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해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제 채널이 성장을 하고 저도 유튜버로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감사하게도 최근에 많이들 눌러주셔서 제가 보답을 드리고자 작은 선물 하나 준비해 놨는데요. 자, 여기 화면에 보시면 시바이누 공식 계정에 이렇게 순위라고 적혀 있는 거 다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게 어떠한 뜻인지 궁금하셨을 분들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최근 이 시바이누 공식 X 계정을 통해서 가져온 정보입니다. 자, 이 시바이누 역사상 최초로 엄청난 이벤트를 제안을 했는데요. 바로 이 시바이누 코인을 단 한 개라도 보유하고 있는 홀더들에게 무려 100테더를 지급하는 이벤트인데요. 자, 이 100테더라고 한다면 한화로 대략 15만원 정도 되는 금액인데요. 물론 이 이벤트로 지급되는 테더는 이 시바이누뿐만이 아니라 다른 코인을 매수하셔도 전혀 상관없으시고요. 자, 이 역대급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따로 동영상으로 다 제작을 해놨는데요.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숫자 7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100테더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 상세하게 답장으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홀더님들 한 분이라도 빠짐없이 꼭 이 100테더 받아가셔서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한시라도 빨리 이 미공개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까지 빠르게 확인하셔서 앞으로 매매하시는 방향성에 대해 꼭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현재 이 시바이누도 물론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워낙 심한 장에서는 대부분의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내 보유 종목이 오르기만을 계속해서 기다리며 기회 비용까지 손실 보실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하루에 10%에서 20% 이상씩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렇게 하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하락장에서도 버틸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직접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까지 운영해드리고 있는데요. 평소에도 저 송윤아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게도 벌써 17,000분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함께해 주시고 계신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드리고자 이 시바이누의 실시간 타점과 매일매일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함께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아직 이 정보방 입장 안 하신 분들 이 정보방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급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출근 시간에 맞춰 단타 대기 2번 알림 후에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17일 오늘의 송코인 스페이스 아이디 안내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오전 8시 47분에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20분 만에 19%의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주말까지 열일하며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2월 16일 일요일이었죠. 이날도 똑같이 단타대기 2번 이후에 오늘의 손코인으로 골렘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차트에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5시간 15분 만에 60%에 육박하는 59%의 초급등세 나와줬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주말에 집에서 쉬면서 1,000만 원만 이 종목에 진입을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600만 원 버는 겁니다. 단 5시간 만에요. 자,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10%에서 20% 이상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3-3026 여기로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200통에서 300통씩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